안녕하세요, 디앤지농장입니다. 오늘은 블랙베리, 블랙베리 제가 기르고 있는 친구, 올해는 이제 열매를 달려고 하는 게 아니어서 열매가 몇 개 달렸지만 그냥 다 버렸습니다. 조금 더 나무를 키우는 차원에서 수형을 잡고 있고요. 이렇게 우리 블루베리, 블랙베리, no, 블루베리, <laughs> 블루베리가 여기서부터 나무가 올라온 나무가 그대로 쫙 퍼트리듯이 여기서부터 누여서, 여기 좀 가지 잘 보이세요? 여기서 하나 꺾어서 이렇게 올라왔고요. 여기도 저쪽으로 꺾어서 이렇게 가고 있고, 또 이쪽도 이렇게 꺾어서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이렇게, 또 여기도 이렇게 꺾어서, 아이고, 이게 올라왔는데요. 원래는 아래입니다. 여기 보면 여기도 꺾어서 이렇게 가고 있어요. 이렇게. 자, 그렇게 이렇게 기르고 있는 이유는 보시면 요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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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또 요쪽 이렇게 뺑 둘러서, 위에서 보면 쫙 퍼트리고 있잖아요. 이런 형태로, 이런 형태로. 여기가 지금 이렇게 원래는 그냥 내비두면 이렇게 되는데 조금 더 저는 밑을 잡고 싶어서 이렇게 누였어요. 가지를. 가지를 이렇게 누여서 요 끝만 더 이렇게 세워서 더 나무가 많이 퍼지라고, 그리고 안에 공간도 더 넓어지라고 이렇게 기르고 있고요. 이러면 이제 나무가 수형을 이렇게 잡으면 나중에 양쪽으로 뺑 돌려서 나무가 다 길러지면 굉장히 많은 열매들을 생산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나무 가지가 이렇게 누여지면, 모든 나무들은 누여지면 이제 곁가지 발생도 좋고, 또 나중에 이제 열매도 잘 더 착과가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새순은 길러 올라오고 있는데, 요 새순이 어느 정도 지금은 이제 건드리면 부러지니까요. 어느 정도 목질화가 됐었을 때 이렇게 얘도 이쪽 공간이 있는 쪽으로 살짝 누여서 기를 예정입니다. 저는 이제 나무는 수형이 제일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저는 이제 이 블루베리 화분은 아니고 그냥 일반 화분에 요건 테스트로 또 길러보고 있는 건데, 블루베리 화분에 기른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블루베리 화분에 기르는 것도 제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저는 블루베리 이렇게 수형 잡아서 예쁘게 기르고 있습니다. 건강하게 기르는 모습 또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늘 관심 갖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또 멋진 영상으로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